중고차 처음 사는 분들 솔직히 걱정 많으시죠? 가격은 적당한지 사고는 없는지 혹시 속는 건 아닌지. 오늘 영상에서는 초보자가 중고차 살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10가지 핵심 체크포인트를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이 영상만 보시면 덤탱이 쓸 일 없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차량 이력 조회. 첫 번째는 차량 이력 조회입니다. 차대번호나 차량 번호 조회로 사고 침수 보험 수리 기록, 심지어 저당 압류 여부까지 확인할 수 있어요. 판매자 말만 믿지 마시고 꼭 본인이 직접 확인하세요. 특히 보험 이력 금액이 큰 경우, 수리 횟수가 많은 경우는 추가 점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외관 하부 부식 도장 상태. 두 번째는 외관과 부식 확인입니다. 문과 본넷의 틈이 일정한지, 도색이 부분적으로 다른지, 차체 하부에 녹이 있는지를 꼭 보세요. 도장색이 미세하게 다르다면 재도장, 즉 사고 수리 가능성이 있고 하부 부식은 차량 전체 내구성에 치명적입니다. 엔진룸 오일 냉각수 상태. 세 번째는 엔진룸입니다. 엔진오일 색은 너무 검지 않은지, 우윳빛은 아닌지, 냉각수는 탁하지 않은지 확인해주세요. 엔진룸 주변에 검은 기름 자국이 보이면 누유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추후 큰 수리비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시동 및 계기판 경고등. 네 번째는 시동 직후 계기판입니다. 시동을 걸고 3초 뒤에도 경고등이 꺼지지 않는다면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엔진 미션 ABS 에어백 등 대표 경고등이 남아있다면 반드시 추가 점검이 필요합니다. 특히 엔진 체크등, 에어백 경고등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시승 테스트 주행 변속 소음. 다섯 번째는 시승입니다. 출발할 때 울컥거리진 않는지, 변속 시 충격이 큰지, 가속할 때 소음이 비정상적으로 크지 않은지 느껴보세요. 브레이크를 밟을 때 차체가 떨리면 디스크 문제일 수 있고 핸들 떨림은 휠 밸런스나 타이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정비 이력 소모품 교체 기록. 여섯 번째는 정비 이력입니다. 최근 엔진오일, 브레이크 패드, 타이어, 배터리 같은 소모품을 교체했는지, 정비 영수증이나 센터 기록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정비 내역은 차량이 얼마나 관리됐는지 보여주는 핵심 자료입니다. 침수 전기 개통 확인. 일곱 번째는 침수 흔적입니다. 차 내부 바닥, 카펫, 트렁크 안쪽 냄새를 맡아보고 시트 및 금속 부분에 녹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침수차는 전기 문제를 계속 일으켜서 절대 피해야 합니다. 서류 등록증 저당 체납. 여덟 번째는 서류입니다. 자동차 등록증의 차대번호와 차량 번호가 실제와 일치하는지, 저당 압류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명의 이전 서류가 정확한지도 체크해야 나중에 문제가 없습니다. 적정 가격 시세 확인. 아홉 번째는 시세 확인입니다. 대표적인 중고차 판매 사이트로 엔카, KB차차차, KCAR, 보배드림 등이 있습니다. 같은 모델, 같은 연식, 비슷한 주행거리 차량의 평균 시세를 보고 너무 싸면 의심하고 너무 비싸면 이유를 요구하세요. 저렴하고 좋은 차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 사고 여부, 정비 상태에 따라 가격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기 유형과 예방. 열 번째는 사기 예방입니다. 주행거리 조작, 보험 처리 미신고 사고, 침수 이력 숨김, 계약서의 중요한 내용 누락 이런 경우가 흔하다고 합니다. 킬로수는 짧은데 운전석 시트나 핸들 가죽과 손이 닿는 부분에 사용 흔적이 많이 보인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계약서에 하자 발생 시 환불 또는 수리 보장 문구를 넣으세요. 오늘 내용만 기억해도 초보자분들 중고차 구매에서 큰 실수할 일이 없습니다. 차량 이력 조회 사이트와 중고차 사이트 링크를 참고하세요.